미스카 빌라 4의 202호입니다. 문을 열고 들어가면, 오른쪽으로 식탁을 놔두는 자리이고요. 이쪽이 부엌. 부분에 여기는 디시워싱까지 음, 되있습니다. 개수대 앞에 창문이 있고요. 뷰는 약간 공사한 게 보이네요. 이쪽에 냉장고가 되있고 어 여기가 거실입니다. 이 발코니 또아서 오른쪽 가면 왼쪽이 게스트 베스룸 또 왼쪽에 마스터 베드룸 깜깜해서 화장실 안보이네요 자 이쪽이 안방입니다 커뮤니티 뷰라서 뭐 나무랑 다른 집들이 좀 보이네. 옷장은 큼지막하게 있고. 다시 나가면 이쪽에 두 번째 베드룸. 이쪽이 또 깜깜해서 화장실 안 보고. 이쪽이두 번째. 아까 뭐 마스터 베드룸이랑 크긴 똑같은 것 같습니다. 아, 커요. 블루버드 팔 워크입니다. 여기. 그러면 오른쪽으로. 게스트 베스 룸이 있구요 여기 왕쌤. 문을 열면 세탁기가 있어요 창고식으로 물건을 냅둘 수 있겠고 자 이쪽이 거실 거실입니다 거실 크네요 거실 위쪽이 부엌 부엌 여기 다돼있습니다 하면은 오른쪽으로 방 방에 북박이장 널찍하게다되어 있고요. 여기 발코니가 저 거실에서부터 방두 개를 다 연결해 줍니다. 쭉 연결. 여기도 버스 칼리파 더 칸이 보여요. 워 아, 이게 제이티브 타워네요. 맞지 편이 에비뉴 상가 있고, 자 이렇게 들어가면 이쪽이 메인 방, 음, 마스트 베드 올립니다. 옆에 쪽으로 드레스룸, 붙박장되 있고. 메인 욕실, 메인 욕실, 변기에 샤워 부스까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욕조까지. 2,507호. 우측으로 바로 부엌이 있습니다. 큰 냉장고가 있고 오븐에 식기건조기, 식기세척기까지가 있습니다 부엌쪽으로 이렇게 창이 있어서 밖이 다 보이네요 이쪽엔 세탁기도 다 있고요. <목소리> 부엌에서 바깥 거실을 내다볼 수 있는 이쪽이 거실입니다. <목소리> 자, 거실에서 버스 칼리파와 저기 두바이 몰의 인공 호수가 다 보입니다. Here is s o m 오른쪽 e 로 돌면 방이 나옵니다 왼쪽이 화장실 오 x e r c i s e 통창입니다 자, o m e 되 아, 정말 이 집은 다 좋은데 발코니가 없어요. 발코니가. 여기가 안방. 자, 뷰는 정말 죽인다. 자, 붙박이장 다돼 있고요. 안에에화화장이있있요요을 빚을 음, 있어. 빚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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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옷장이 있고, 자 오른쪽으로 가면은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에는 옷장만 있고 화장실 은 없습니다. 화장실은 바깥에 게스트 하우스, 게스트 하우스, 게스트용 화장실 이 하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이 거실. 이 되어있어요 큼지막한 네. 네. 냉장고가 있고 주변 깔끔합니다 w a s 서워 n 머 m a 시워시머 e d i 오븐에 세탁기까지 완벽하게 되어있습니다 수납장도 많고요 네. 이렇게 되어있습니다 저 현관이었고, 이쪽이 게스트 영화장실.